신동진의 닥터밥상 한의사 신동진입니다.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어요. 그렇죠, 여러분. 그러면 여름철에 아, 비빔면. 아, 비빔면 그 맛 기억하시죠, 다. 아, 야, 이게 라면 면발인데 이거를 그, 어, 액상 소스 넣고 거기 또 김가루 이렇게 살짝 들어가서, 아, 거기에 오이 조금 싹 썰어 넣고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습니까, 여러분. 근데 저는 당뇨인이죠. 여러분도 당뇨인이시죠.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제가 비빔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비빔면, 아, 여러분, 비빔면, 아, 밀가루라서 문제고 또 그 소스도 달짝지근해서 문제인 바로 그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첫 번째 면은 제가 좋아하는 면이 있죠. 어떤 면? 바로 두부면. 두부면을 사용했고요. 두 번째, 맛있는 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? 비빔장. 그 비빔장을 저는 소금 베이스로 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하여 신동진의 만능장입니다. 자, 만능장 한번 재료 설명을 드리면, 우선 매콤하니 해야 되니까 고춧가루가 필요하죠. 그리고 어, 고소해야 되니까 참깨가 필요하죠. 그리고 단맛이 좀 필요하잖아요. 이 단맛은 저는 알룰로스, 액상 알룰로스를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참기름, 그리고 식초, 그리고 다진 마늘과 소금입니다. 한 대 넣고 그냥 섞으면 돼요. 자, 우선은 고춧가루 두 큰술 넣고요. 깨 두 큰술, 다진 마늘 두 큰술, 식초 두 큰술입니다. 그리고 참기름 한 큰술, 그 다음 알룰로스, 이게 알룰로스입니다. 꿀보다 점성이 조금은 덜 하죠. 마지막으로 소금, 소금 한 큰술 넣었어요. 한 큰술. 자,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기만 하면 끝. 이게, 어, 이거 냄새부터, 아, 이, 이 냄새 좀 맡아보셔야 돼요. 아우, 아, 아, 이 장을 만드는 순간, 오, 이건 백 퍼센트 맛있겠네 하는 생각이 딱 드실 겁니다. 아, 역시 한국인의 입맛에는 참기름과 마늘과 식초, 깨 이렇게 들어가면, 아우, 아우, 이게 말이죠, 이게 말이죠.
어, 좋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비빔냉면 그런, 어, 양념, 비빔장 양념 맛 고고 상상하시면 비슷합니다. 자, 이렇게 양념장 준비해 주시고요. 여러분, 비빔면에 채소라고 뭐 가정에서 만들어 드실 때는 오이 정도 썰어서 넣으실 텐데요. 아유, 보십시오. 음. 당뇨인들은 그렇게 먹어서 쓰겠습니까? 이 정도의 채소량은 들어가야죠. 면은 요 정도, 나머지는 채소류. 면이 있지만 여러분들의 희소식, 여기에 맛살 조금 넣을 겁니다. 아, 이게 맛살이 들어가면요, 두부면이 그나마 음, 당뇨인들이 드실 수 있는 면 중에 밀가루 면하고 식감이 가장 비슷하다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, 여기에 맛살이 조금 들어가잖아요. 그럼 너무 부드러워요. 어, 식감이 정말 보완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한 가지 묘수, 바로 맛살 조금. 맛살 길게 길게 찢어놨고요. 그리고 청고추, 그리고 목이버섯인데요. 생목이버섯 씻어가지고 놨고요. 숙주입니다. 이것도 식감이 아주 좋습니다. 숙주는요, 데쳐가지고 꽉 짜냈는데 이게 한 번, 한 봉지 분량에 이백 그램. 예. 그리고 오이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깎아서 채를 썰어놨어요. 그리고 파채 썰어놨는데, 자, 이제 비빔장이 왔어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재료들을 다 넣으면 되거든요. 자, 우선 두부면입니다. 어, 두부면. 그리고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맛살. 맛살 잘게 두 개 분량 넣었어요. 여러분, 아우, 이 정도. 어우, 야, 이 마-, 맛살 먹어도 될까? 여러분, 채소가 이만큼 많기 때문에 맛살 두 개 정도는 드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목이버섯, 그리고 오이 잘게 썰은 거. 오이도 이만큼 풍성하게 들어가요. 그리고 숙주. 숙주는 좀 펴줄 필요가 있네요. 자, 나머지 파채까지 같이 자, 다 집어넣습니다. 자, 무쳐보겠습니다. 자, 다 된 것 같습니다. 자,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당뇨인들을 위한 비빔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당뇨인들을 위한 비빔면, 어, 완성이 됐는데요. 제가 맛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목이버섯 부분하고 면 부분. 자, 한번 먹어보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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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확실히 면 느낌이 납니다. 면 느낌이. 음, 면을 씹는 그 느낌이 나요. 야, 맛살이 그게 또 신의 한 수네요. 맛살. 음, 이야, 맛살. 음, 음, 음. 이 맛을 좀 식감을 설명드리자면, 아, 맛있는 비빔면을 만들었는데 거기에 야채를 듬뿍 넣어서 이렇게 같이 먹는 딱 그 느낌이에요. 알룰로스 들어있어서 달달한 느낌이 나는데, 아, 이게 막 달다 막 이렇게 느껴지지는 않고요. 그리고 씹히는 맛이 아삭아삭한 그 채소들 사이로 어, 약간 탄력이 있으면서 말, 말캉말캉한 그 면발의 느낌들이 살아있습니다. 아, 예. 음. 이게 두부면도 어느 정도 그런 느낌이 있는데, 아, 맛살 두 개 들어갔지 않습니까? 예, 맛살 그 두 개 들어간 게, 어우, 크네요. 음, 아주 맛있습니다. 여러분, 이번 여름에 남들 먹는 비빔면 저희도 한번 먹어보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